안녕하세요.
루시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시님.
네?
안녕하세요.
아, 사, 상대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관종, 관종. 아이씨, 벌레 새끼, 씨발. 존나
미안, 내가 벌레긴 한데 그 욕하지 마요.
그,
벌레 아니네, 벌레 아니네.
그 사용자 지정 뭡니까?
<laughs>
장이야, 그 이상한 거 빼라.
이거 투투투 조합 아님?
맞지? 투투투지.
맞아요.
자, 셋 중에 한 명 양보하세요.
양보 따윈 없습니다.
화장실.
이거, 아, 이거 칭찬받으면 점점 색깔이 바뀌는겨?
음.
그러다가 레벨업을 하는겨?
레벨업은 뭐라는겨?
아마도요.
레벨업은 몰라요?
레벨은 모르겠지. 나 존나 받았는데 레벨업 안 하고.
존나 받았는데 님보다 더 존나 많이 받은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야, 어우, 야, 와, 나 떨어질 뻔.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빅손이랑 님이랑 똑같은데요? 부장님?
아, 형님, 메르시보다 아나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아나가 더 나을걸 형?
아니, 뭐 그냥 그렇다고요, 뭐.
루시 안 하면 아 이거 매, 매, 루시오
적의 공격까지
젠야타 어, 음 그럴 수 있지.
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안 찾아봐요.
그럴 수 있죠? 다 딜이니까 봐주셈. 오케이. 우리 수관이 형 딜러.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근데 우리 파라 볼 사람 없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laughs> 수관이 형 무시하는데요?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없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라 했어요. 파라 맞나? 파라 맞아. 파라.
파라 있어요? 파라 맞아, 파라 맞아.
파르시에
파르시.
치유의 물결.
아,
파르.
파르시 자리야.
양심이 없구만.
라자예요, 저기도.
파라 라자.
공격받고 있어요.
어 뭐야, 나, 나 잠깐만, 나 나 질풍참 왜 했어?
아, 뭐하세요?
아, 나 질풍참 왜 나갔지?
제가 왔어요.
어, 우리 겐지 트롤?
파라 반피.
라인 돌진. 돌진 빠짐.
나 파라 너무 아픈데?
파라, 파라 한 대 더.
정면에 위도.
죄송합니다.
방벽 깨져요.
치유의 물결, 가동.
뭐야, thank you. 자리야 셀프 빠짐.
자라 딸피, 자라 딸피. 자라 개딸피, 자라 개딸피.
라인 돌진.
파라 좀 봐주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씨발, 나 저거.
아!
파라
아, 이 새끼
라인.
반피, 파라 반피.
파라.
라인 반피 아래.
아, 라인 미친 새끼. 나만 노리잖아.
야타짤, 야타짤. 야타 없어요.
아,
제가 필요한 곳으로
라인 보자,
형님들 파라 좀.
가야 합니다.
라인.
파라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나이스, 짤. 파라만 볼게요.
이제 파라 먹어, 이제 파라 먹어. 먹게, 먹게, 이거 먹게, 먹게.
파라, 파라, 파라 정의. 파라 짤.
아니, 파라 벌레예요, 님들아. 파라 좀 자르세요. <laughs>
정면에 위도.
이거 라인 굽고 차요, 라인 공 차요.
위도 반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파라 짜 질렀어 방금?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비트 있어요.
그래서
아, 네, 해단데.
파라 정면 있어요.
이거 라인 공 부숴, 라인 공 부숴, 라인, 라인 방벽 없어, 방벽 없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 증폭.
위도 공 썼다.
위도 궁이에요.
공격받고 있어요.
네,
나 궁 있다 나.
어, 씨발, 실화냐? 이거, 이게 안 된다고? 이거 존나 늦게 그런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수관이 형 나랑 좀 해줘.
비트 줄게요.
와, 뭐야, 저거.
어, 초월 빠졌다. 갓겐?
영웅.
오케이, 갓겐.
아, 씨발.
아, 나, 나, 나는, 나는.
잘못했다. 아,
아, 미안. 아, 나 이상한 거 하지 말아야겠다, 그냥.
<clears throat>
현대의학이 필요해요.
나 호그 할래. 호그. 라인 뺄래?
이제 다시 해야겠다.
라인 뺄까요?
아, 씨발.
아니, 뺄 필요 없는데.
잠깐만, 나 이거 설정 봐.
설마 누가 박,
치유의 물결, 가동.
야, 일단 한 웨이브는 일단 하자, 라인.
바꿨어, 바꿨어.
방패. 야, 라인궁 곧 있어요.
아, 뭐야.
라인궁 있어요.
라인님 이속 필요하면 말해요.
위도 위치 브리핑 좀 해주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좀, 좀 애들 좀 오면 합시다. 나이스!
당신의 능력이
야타 짤.
좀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천천히 가자. 될 것 같거든.
상대 위도 뺐다.
귀하긴. 맥크리 팔아요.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어, 우리 루시우.
아, 이거
치유의 물결,
이속 줘봐, 이속 줘봐.
근데 방벽 뒤에서 존나 힘들다, 저거.
야, 위도 얼굴 보여줘봐.
이속 줘봐, 이속 줘봐.
형님 방벽 드릴게, 방벽 드릴게.
아!
와, 또 막혔어.
아, 진짜 이거.
실화냐?
어?
파르시 개빡치네, 진짜.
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파르시 케어 엄청 세네. 조화랑 다 붙여놨어.
맥크리 짤, 맥크리 짤.
공격받고 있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형님.
어?
제가, 제가 힐러 하겠습니다.
다 팔아.
메르시님!
형님, 호구하세요.
방금 그 부활은.
호구하세요.
어, 알았어.
컷.
하.
세 명 컷. 세 명 없어. 세 명 없어. 상대 젠야타 원힐이에요, 지금. 저 믿어야 돼, 한번.
수관님! 아이고.
야타 컷. 이거 탱커밖에 없어.
왜 나가라.
탱커밖에 없어.
가서 비벼요, 가서 비벼요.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너고, 자리야 너고.
라인 피.
라인 짤, 라인 짤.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정의, 정의, 정의.
와.
아.
와, 파라 케어 받는 것 봐.
이 새끼들 케어 오진다니까, 진짜.
싹수킹이잖아?
내가 궁 쓰고 갈게.
파라 먼저 볼게요.
김정 죽겠다.
아직 루시우 붙어있어요. 화물에.
파라 컷.
이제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갔네, 들어갔네. 우리 호그 들어갔어요.
맥크리 재웠어. 맥크리
나이스,
백카드 컷.
컷.
나이스. 맥크리 짤.
장전자, 장전, 하나 장전.
비트 있어요. 루시우 반중.
김희수 안 죽는다. 내가 안 죽인다, 김희수.
이거 뒤에 파라. 파라. 파라 올라갔다.
수관님, 내려오셔야 돼요.
우리 뒤에 위, 한조.
야, 저 아픈 사람 누구야?
메르시 필, 딱 필.
형, 죽는다고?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저거.
맥크리 뒤에 이 층. 맥크리 반.
자자 필.
나이스 짤.
자자 해단데.
메르시 반. 메르시 잡을 수 있나? 잘했네.
아, 좀, 좀.
까비. 비트 이십칠. 미스터 뛰었어요?
윈스턴 뛰었다.
아, 내려왔어.
너 힐 안 돼요, 님들.
영웅이여.
메르시 메, 발키리 빠졌어.
이거 된다. 위도우 반피, 야, 윈스턴 반피. 윈스턴 저기 뒤에 뒤에 자리야.
어, 나 쌤.
애들 다 뒤로 왔어요. 미스터 밀었어, 일단.
아!
아, 맥크리 딸피, 맥크리 딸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스터 점프 빠졌고.
아, 나 이제 봤어. 아.
메르시 딱 필 진짜.
젠야타 혼자.
아,
우리 한타
아 메르시 딱 필이었는데 저거.
김형 개뜨까 맞는다. 브리기테 할까?
아, 천천히 가요, 천천히 가요. 같이 가자.
마지막 비빌 수 있나?
자리야님 궁 있죠?
없어요.
아, 고차잖아요. 뽕 좋지. 채워.
못, 못 비빌 것 같은데.
들어갈까? 들어갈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루시우 이속 켰어요.
아, 아, 이거를.
들어가야 돼. 아, 에반디.
아니, 이 새끼들, 아.
어, 초월 뺐다.
이렇게 털 뺐어 개꿀.
뭐이 초월을 뺀다고? 갓게임이잖아.
자탄 쓸까요?
쓰지마 쓰지마. 나 정크 바꿀게.
윈스턴 뒤에 있어요. 윈스턴 뒤에.
나 캐릭터 바꿀게. 정크 들게 저.
윈스턴 뒤에. 못했다.
수관형 이따 같이 쓰자.
아, 씨발.
한조궁 같이 쓰자. 상대 초월도 어차피 없거든.
오케이, 오케이.
여기 너무 밀렸다 어디.
이제 슬 붙어요. 이거 한 번 밀리면 계속 밀려요.
나 공 찼어.
붙어줘야 돼.
윈스턴 잡, 윈스턴 잡, 윈스턴 잡아야 돼.
윈스턴 먼저, 윈스턴. 짤, 짤, 짤. 파라, 파라, 파라. 뒤에 파라.
자리야 궁 써.
파란데, 파란데.
파라 필.
나이스 짤. 석양. 오케이. 달려볼게요. 자리야 반피. 짤.
앞에 앞에 아타 이거.
이속 없나?
이속 있는데?
아타 필인데 저거.
잘랐어, 잘랐어.
위도우 정면.
이거 나왔네.
붙으려고 하면 내가 밀어볼게요.
아, 나 궁 써볼게.
수감, 수감, 수감.
최대한 앞에서 대치해줘요. 앞에서 대치해줘요.
나 궁 쓸게, 나 궁 쓸게.
앞에서.
그랬어요.
윈스턴 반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점프, 윈스턴 점프 없어, 윈스턴.
나이스 짤. 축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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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포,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기절, 자리야 기절.
축포, 축포를 열어.
자리야 컷.
위도우 잡자.
앞으로 가서 막을까요? 막아줍시다.
브리기테 개 좋은데?
아, 너무 어렵다, 한조 이거. 아, 갈레아서 왜 이렇게 좋지?
너무 너무 어려워요. 아, 왜 이상한 거 하지 마, 창이.
이상한 거라니.
이상한 거 하지 마, 이 새끼야.
일단 초반만 라인 싸움 할래? 우정아?
어, 이거 그냥 A 거점만 라인 해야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초반만 네가 네가 라인 해주라.
돼. 이거 A, A는 무조건 라인 해야 돼.
나 라인은 못 하니까.
그러면 A 먹으면 형이 딜, 형이 탱크하고 내가 힐러 할게.
음. 창이 네가 해라.
<laughs>
아, 시메트라 한 것 같아, 지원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힐질금 뺏으면 딜러 드릴게요, 창희님. 포탈 설치해봐.
질서를 회복할 거예요.
창희야, 포탈 설치해봐.
초반에는
그거 말고 포탈 포탈. B.
뭐야, 포탈 어딨어?
나 키 미지정해가지고 못한다.
아, 이거 캐릭마다, 아, 캐릭마다 이거
아, 킥 모르겠어. 아니면 캐릭만 나눠도 전체도 돼.
나 전체로 해놔야 되구나.
나 B를 해놨음, B.
B? 그냥 F로 할래.
어. 주먹은 어떠냐, 그러고.
나 마우스 클릭 있어, 마우스.
아, 오케이.
토르비욘. 근데 토르비욘 앞에 다 설치해놓은 것 같아.
파드시 하자.
얼마?
괜찮아, 파드시 좀 하자.
오리사 있어, 있어.
이거 파드시 안 되나?
앞에 토르비욘 설치해놨어.
그러니까 초반에만 파드시만 해주면 되는데.
바르지 알았어.
그럼 내가 사리면서 할게.
얼굴 보여줘봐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얼굴 보여줘봐라.
라인, 라인, 과연 간다, 라인 하면.
얼굴 보여주라니까 씨발.
제가 여기 있어요.
아, 뭐, 아, 미안, 미안, 미안. 형, 정면 와. 아, 저, 저 정면 가.
어딨어 너?
정면, 정면.
호그 라인. 그래, 빠졌어요.
치유의 물결.
호구 라인 도로교요.
포탑 깼어, 포탑 깼어.
토르비욘 반피.
제가 함께합니다.
나이스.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브리기테.
라인 반피.
토르비욘 한대. 브리기트 뒤에. 토르비욘 짤.
어, 그게 어디서 나타난 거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와, 뒤질 뻔했다.
우리 라인 케어할게요.
아,
들어가자. 들어가도 되겠다.
브리기테 딸피.
브리기테 컷.
메르시 반. 메르시 한대. 메르시 한대. 짤. 들어가자. 호그 반.
제가 여기 있어요.
호그 한대. 호그 한대. 파라님.
어디가
나이스.
말랑이 형 화나겠다.
야, 일단 라인 하고 안 되면 호그할게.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너 궁도 안 썼잖아 아직.
어.
궁 써봐야지.
널 때리지 않았어. 어, 낸데.
뭐야, 자리야가 앞에 있는데 미친 저 새끼 뭐냐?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laughs>
화물을 지켜.
아라님, 빠데 하시나요?
공격력을 높여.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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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쟤네 위도인데? 야, 종환이 위도 있는데야.
메르시한테 따여버렸어.
절 믿으세요.
잠시만, 저쪽, 저쪽 삼 딜이에요, 님들.
호호.
엥? 빨리 너가 채팅 쳐봐 빨리.
어, 그러네.
삼 대 뭐?
공격력 증폭.
제가 왔어요.
아, 저 삼 딜 때문에 내가 죽었네.
확실해?
아닌 것 같아.
어, 저 메이, 메이 아니었으면 안 죽었어.
어디가 아프세요?
안 보여, 안 보여, 얼굴 안 보여, 얼굴 안 보여. 오케이.
파라님 가자.
내가 다 자르고 올게.
살렸다, 살렸다.
한 명 나갔는데 저쪽.
아, 메르시 한 대 맞았는데.
제가 곁에 있어요.
한 명 나갔어요. 형, 한 명 나갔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나가.
잘가 디바.
아니 씨발.
한 명 나갔는데.
브리기테 반피.
화물 안 밀어?
형, 한 명 나갔다니까.
어, 화물은 그냥 알아서 오겠죠.
한 명 나갔어요.
형, 한 명 나갔다니까.
한 명 나갔어, 형 한 명 나갔어.
한 명 나갔다니까요.
음.
오케이.
아, 준용 이 새끼 나갔네.
주방 간다 어디서.
하.
애기 새끼.
음, 음, 음.
말하고 나가지 말도 안 하고 나가냐 미친년. 아, 나 이제.
두구두구두구.
쭉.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응.
아직 피자 손도 안 대는데 씨.
나 갖다 줘요. 난 손댈 수 있어요.
아니?
자, 풀고 갑시다.
아이야, 자리야 유전이.
위도우 따러 가야겠네.
라인 케어 가능!
어, 파라 궁 한 번만 쓰고 그냥.
다시 싸우겠습니다.
오.
맛도 할게. 안 나가. 나가지 마, 나가지 마요.
우와, 죽어버렸다.
나가지 마, 뚝배기 깨져.
궁 썼어? 궁 썼어?
네, 궁 쳤어요, 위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누가 헤이 헤이 이지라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어딘지 둘러보고 있었어.
브리기테 브리기테.
어디가 아프세요?
너무 아파.
헤이 헤이.
헤이.
어머해주세요.
위도우 반피.
오케이, 나 궁 있음.
위도우 한 대.
공격력 증폭.
까비. 메르시 발킬 빠졌어요.
일어나세요.
이봐.
어우, 위도우 잘 쏴.
오케이, 내가 멋게.
바로 폈다.
이속 줄게.
오케이.
나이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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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메르시 메르시.
클라스 애졌다. 클라스 애졌. 클라스 뭐였지? 클라스 같이. 클라스 같이.
일로.
클라스 같이.
이거 내가 눕혀서 그런 거 아니에요?
클라스. 아, 내가 먼저 썼어요.
아, 아 오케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뭐야, 윈스턴 소리 났는데?
이제 정면이야.
오케이, 별거 없지.
아, 이거 목표 올라간다.
화물을 지켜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와, 나 개뚜까 맞는다. 와, 브리기 개사기다.
승환 형님 살려드릴게요.
솔저이노 어니 heal pack을 먹어버렸어.
호그 할까 호그 할까 호그 할까?
콜, 콜, 콜. 나 브리기 대항.
어, 아프다고.
아, 야타 할까? 아, 브리기 대항했다.
한조 아까 한조?
예.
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야. 응, 하고 싶은 거예요.
나 한조 잘할 수 있는.
<laughs>
어, 으, 어.
뭐 겐지를 들고 가자.
형, 내가 맞아줄게. 빨리 쏴.
필.
아이 씨발. 좆됨 좆됨.
오케이.
아, 필인데.
야타 해야겠다.
야, 위에 호구 있잖아. 아, 윈스턴.
그 힐량 조금 딸릴 수도 있어요.
지금 원일이에요.
내 수관형.
루시우는 이속만 키고 있기 때문에.
수관형 도망쳐.
아! 으.
아, 윈스턴 또라이야, 이 새끼.
어... 우리 젠야타 친구가 나를 케어해줬잖아.
네, 힐량 좀 딸릴 수도 있어. 솔저, 솔저 보자, 솔저 보자.
오케이, 나 궁 또 있음. 궁 또 있어.
좀이 아니라 많이 딸릴 텐데.
궁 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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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또 있어.
맥크리 보자.
너 왜 있다고 해, 우리 일러. 수비야, 우리.
야, 궁 쓰지마 창해야지. 시간도 많으니까.
브리기테 보자, 브리기테 보자.
우장님 힐 좀, 우장님 힐 좀. 오케이.
우리 젠야타 원일이에요. 아까부터.
원숭이 보자.
자, 일단 이제, 얘 공 있어, 얘 공 있어.
석양 보자, 석양 보자, 석양 보자.
석양이 진다. 빵빵빵.
아.
와우.
말랑말랑.
어?
아, 나 그랩이 안 된다 지금.
오케이.
아, 뭐 여기까지 쫓아오냐? 이 새끼.
와, 상대 탱커 잘해. 듀크.
제...
탱커 유저여서 그런가?
걔네.
어, 메르시 없다. 가자.
맥크리 보자.
오케이, 가세요, 가스.
Let's go, let's go, let's go.
가즈아, 가즈아.
Move, move, move. 움직여, 움직여.
야, 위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뒤에 윈스턴, 윈 뒤에 윈스턴.
아하, 아하. 움직여, 움직여. 브리기트 바비.
아, 못 가서.
윈스턴 내려왔다!
이속 줄게요. 나이스 샷. 좋아요, 사장님.
나 케어줘야죠.
누구세요?
그거, 그거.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버려, 버려, 버리고 그냥 이거 화물 밀어.
영웅, 일어나세요.
어, 밀어, 밀어, 밀어. 그냥 밀어, 그냥 밀어. 메르시 반피. 그렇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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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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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오른쪽.
그렇지, 그렇지. 비트 온다, 비트 온다, 비트 온다. 비트 온다, 비트 온다. 오빠 간다, 오빠 간다. 아, 다시. 아, 조졌다.
야,
어,
아, 이겼다.
알라치미.
<laughs>
우장 가지고.
메르시 보자, 메르시 보자. 메르시 컷, 메르시 컷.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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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우리 야타도 컷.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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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트 필. 오케이.
아, 씨발, 나 뒤에서 죽었다. 아, 죽었네.
루시우맨 출동.
근데 스타일리시 형, 스타일리시 형. 방벽 줄게. 어, 어, 형 어디가?
아!
호그 나왔어 슈퍼.
겐지, 겐지 다음에.
어, 스타일리시하게 주.
타기가 안 됐어. 아, 벽 타기가 안 됐어.
호그 반, 호그 개피.
비트 있어, 비트 있어. 하면 돼, 하면 돼.
딱 비벼줘. 나 공태 가면 붙되거든?
Let's do it, let's do it.
야, 뒤에, 뒤에, 뒤에 윈스턴.
오케이, 확인.
어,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뿅. 메르시 보였습니다, 메르시 보였습니다. 조졌네.
아, 가면 궁 쓸 수 있어. 가면 궁 쓸 수 있어.
아, 이거 왜.
석양, 석양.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아, 나.
석양.
석양 컷, 석양 컷.
나이스 초월맨.
우리 윈스턴 너무 못 봐. 너무 빡세, 이 새끼.
솔저 보자, 솔저. 솔저 너무 나이스
솔저 보자, 솔저 보자, 솔저 보자, 솔저 보자.
오케이, 오케이, 비볐다.
잘.
아, 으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전 나라.
앞에 스폰고인 거.
수관형 같이 쓰세요, 수관형.
이걸 힐러들이?
수관형 같이 쓰죠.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새끼, 이 새끼 윈스턴 계속 나만 봐.
근데 겐지나, 말지나, 말지. 상대 말지 나왔어, 말지.
겐지 보자.
라인 나왔어요.
라자, 라자. 코너 수고.
어, 김수영. 와, 녹는다.
Wow.
잘해보자.
한번, 한번 빼자, 한번 빼자, 한번 빼자, 한번 빼자.
That was amazing.
아, 이거 자리야, 자리야 그걸로 한 번에 가자, 나, 나 가고.
하이 하이.
아, 잘해 딸핀데.
어, 죽으면 안 돼요.
잡넨 자리야 좆다게 빨간 데스네. 라인 한대 라인 한대
어, 어, 지원 필,
아, 라인 필, 라인 필.
자리야도 한대.
아, 괜찮아, 이거 한번 빼자. 아예.
힐 좀.
씨발.
어, 우리 젠야타 가고 있어요.
아, 아예 다 빼야 돼. 이거 조금 너무 꼬인다, 이거 우리.
아, 오케이. 바꾸고.
상대 자리 왜 이렇게 빨리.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아, 분위기.
나이스 브리기타 짤. 궁극기 충전 중이야.
아, 근데 이거, 가자.
막턴, 막턴.
오케이, 방벽 깼다.
야, 이 새끼들 나만 존나 약 올려.
방전 좀 할게.
공 가자, 창이야.
가자 가자 가자. 어, 우리 거점으로 가자.
아,
아, 이걸 공을 왜 써, 창이야.
아이, 씨발, 나 녹았어.
나 한번 비빌 수 있나?
할 수 있다. 어, 석양 강
아, 한, <clears throat> 한조가 이제 태어났나봐.
아, 아까 죽었어.
루시우 가는. 으. 수고했어요.
어떻게 쓴다는 말을 못 들었어, 나.
그냥 박았어, 그냥.
아, 그래요?
진짜 아예 바- 그냥 박았어.
예, 그냥 박았어요.
어.
아니야, 내가 쓰라 했어.
아, 씨발, 난줄.
속았죠?
아까, 아까 용수랑 통하지 않았나?
나도 난 줄 알았어, 이거.
아, 이거 너무 아까워.
뭐지? 잘 식관이?
아, 저거 망하는데, 씨.
자주.
경보 오세요.